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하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조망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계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믿음 다하여 그 위에 서리라.
하나님의 나라는 무너지지 않으리. 믿음 다하여 그 나라 세워가리라. 주님 곧 오실 때까지 믿음 다하여 그 위에 서리라. 하나님의 나라는 무너지지 않으리. 믿음 다하여 그 나라 세워가리라. 주님 곧 오실 때까지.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리. 그 어디나 하늘나라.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의 문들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옆구리를 보이시니 제자들이 주를 보고 기뻐하더라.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하여 질 것이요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12 제자 중에 하나로서 디두모라 불리는 도마는 예수께서 오셨을 때에 함께 있지 아니한지라. 다른 제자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주를 보았노라.
도마가 이르되,
내가 그의 손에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노라.
여드레를 지나서 제자들이 다시 집안에 있을 때에 도마도 함께 있고 문들이 닫혔는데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나의 주님이시여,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예수께서 제자들 앞에서 이 책에 기록되지 아니한 다른 표적도 많이 행하셨으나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한치 앞도 내다볼 수 없는 여정 가운데 서 있다. 단호하게 버려야 할 것들과 절대 버릴 수 없는 믿음 가지고 한 발 두 발 내디뎌 걸어 갈 때 거친 숨이 차 힘겨울 때 잠시 쉬어 가는 일이 있더라도 절대 포기 말자 위로 주시네. 내가 할 수 없음을 인정하며 그는 다 할 수 있다 믿음 하나로 이 길을 걸어간다. 믿음의 여정 길을 오늘도 이 길을 간다. 그분과 간다. 한 발 두 발 내디뎌 걸어 갈 때 거친 숨이 차 힘겨울 때 잠시 쉬어 가는 일이 있더라도 절대 포기 말자 위로 주시네.
내가 할 수 없음을 인정하며 그는 다 할 수 있다 믿음 하나로 이 길을 걸어간다. 믿음의 여정길을 오늘도 이 길을 간다. 나의 생각과 계획들이 아닌 오직 단 하나의 이 길을 간다. 그분의 생각 따라 그분의 계획 따라 믿음의 여정을 한다. 그분과 간다. 그분과 간다. 그분과 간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던 그날 그 모습을 본 제자들은 슬픔에 빠졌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있을 때 희망적이었던 제자들은 예수님이 돌아가시자 절망했습니다. 슬픔과 절망, 그 뒤를 이어 제자들을 엄습한 감정은 바로 두려움이었습니다. 예수님을 죽음으로 내몬 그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라다니던 그 자기들을 역시 어떻게 할지 모른다는 그 두려움에 사로잡혀 제자들은 문을 걸어 잠근 채 모여 있었습니다. 예수님과 마지막으로 저녁 식사를 하던 바로 그 장소였습니다. 그런데 그때 슬픔에 빠져 절망 속에서 두려움에 떨고 있던 제자들에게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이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그 제자들에게 너희에게 평화가 있기를 하고 인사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못자국 난 두 손과 창에 찔린 상처가 선명한 옆구리를 제자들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을 알아보고는 너무도 기뻤습니다. 예수님이 오시자 제자들의 슬픔은 기쁨이 되고 절망은 소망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들을 사로잡았던 두려움은 사라져버렸습니다.
기뻐하고 있는 제자들에게 예수께서는 다시 너희에게 평화가 있기를 하고 인사하시고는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낸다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셔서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신 것처럼 이제는 제자들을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그 세상의 사람들에게 보내신다는 말입니다. 그러면 제자들은 그 세상에서 예수님의 꿈, 그 소명을 이어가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말씀을 하시고는 예수께서는 제자들에게 숨을 내쉬시며 말씀을 계속하십니다. 성령을 받아라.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용서해주면 그 죄가 용서될 것이고 용서해주지 않으면 그대로 남아있을 것이다. 예수님의 말씀은 제자들에게 특별한 권리와 힘이 있음을 알려주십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권리와 힘이 있음을 깨닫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의 꿈을 드디어 제자들이 이어가게 됨을 확실히 해줍니다. 그런데 이때 예수님의 12 제자 가운데 쌍둥이라고 불리던 도마는 그 자리에 없었습니다. 그가 외출해서 돌아오자 다른 제자들이 도마에게 우리는 주님을 보았소 하고 말하였습니다. 그런데 도마는 다른 제자들에게 나는 내 눈으로 그의 손에 있는 못자국을 보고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어보고 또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서는 믿을 수가 없다고 말했습니다. 예수님의 죽음을 본 도마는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셔서 우리가 모인 곳에 찾아오셨다는 말을 도무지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도마는 여전히 슬픔과 절망에서 벗어나지 못한 채 두려움을 떨쳐버릴 수 없었습니다. 여드레 뒤에 제자들은 다시 집안에 모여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곳은 이제 더 이상 슬픔도 절망도 두려움도 없는 완전히 다른 분위기의 장소였습니다. 단 한 사람 도마만 빼고 말입니다. 제자들이 모여 있었던 곳은 문이 잠겨 있었는데 예수님께서 오셔서 그들 가운데로 들어서셨습니다. 그리고는 예수님은 너희에게 평화가 있기를 하고 인사하셨습니다. 인사를 마치신 예수님은 도마를 바라보시고 그에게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만져보고 네 손을 내 옆구리에 넣어보아라. 그래서 의심을 떨쳐버리고 믿는 사람이 되어라 하고 말씀을 건네셨습니다. 도마는 너무도 놀랐습니다. 그래서 그는 이전에 예수님을 만져보겠다고 자기가 말했던 것도 잊어버리고서는 예수님께 나의 주님, 나의 하나님 하고 대답했습니다. 예수께서는 놀란 눈을 하고 있는 도마에게 너는 나를 보았기 때문에 믿느냐? 나를 보지 않고도 믿는 사람은 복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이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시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믿으면 그의 이름으로 생명을 얻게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특별한 권리를 얻게 된다는 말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 사실을 믿지 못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요한복음서의 말씀에서 3년 동안이나 예수님을 가까이서 따라다니던 수많은 기적들을 보고 예수님의 꿈을 같이 꾸었던 제자들, 그 중에 하나였던 도마조차도 자기의 동료들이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보았다는 말을 도무지 믿지 못하겠다고 말하는 것을 봅니다. 도마는 내가 보지 않고서는, 내가 예수님의 못자국 난 손을 만져보기 전에는, 내가 예수님의 옆구리 상처자국을 만져보기 전에는 예수님의 부활을 도무지 믿어지지가 않는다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니 2000년이 더 지난 지금 한국에서 그 사실을 믿는 것이 오히려 놀라운 일이고 은혜입니다. 예수님은 예수님의 다시 살아나심이 믿어지지 않았던 도마를 위해 제자들을 다시 찾아오셔서 도마에게 자기 자신을 보여주십니다. 그리고 도마에게 내가 너를 대신해 못 박힌 내 손에 있는 못자국을 만져보라고, 내가 너를 대신해 찔린 옆구리의 창자국을 만져보라고 말씀하시면서 네 의심을 떨쳐버리고 믿는 사람이 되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이 시간에도 부활하신 예수님은 우리를 찾아오셔서 너의 의심을 떨쳐버리고 믿는 사람이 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특별한 권리를 받아 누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광암의 아동 2부 선생님들과 어린이 여러분, 여러분은 참으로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으십니까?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셨음을 믿으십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지 사흘 후에 다시 살아나셔서 지금 하나님의 오른편에 계심을 믿으십니까? 그리고 다시 오심을 믿으십니까? 이 사실이 참으로 믿어지십니까? 예수님께서는 이 시간 여러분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너의 의심을 떨쳐버리고 믿는 사람이 되라. 나를 보지 않고 믿는 사람은 복이 있다. 이렇게 말입니다. 사랑하는 광암의 아동 2부 선생님들과 어린이 여러분, 성령을 받으십시오. 말씀을 받으십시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성령 하나님께 기도하십시오. 의심을 떨쳐내고 참으로 믿는 사람이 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된 특별한 권리를 받아 누리십시오. 저와 여러분의 삶이 이야기 안에서 예수님의 꿈이 우리의 꿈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우리의 인격이 되고, 예수님을 믿음으로써 우리가 받은 성령의 권능이 우리의 능력이 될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갈 것이고 온전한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히 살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위해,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 그 이름을 믿고 그 사실을 믿기만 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신다 하셨던 그 말씀을 우리가 듣습니다.
우리의 의심을 떨쳐버리고 성령 하나님에 의지하여서 온전히 믿는 사람이 되기 원합니다. 주님, 우리의 믿음을 굳건히 하여 주시고 우리를 주님의 자녀 삼아 주십시오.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멘.
오늘은 특별히 퀴즈가 나왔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 오늘 말씀, 전도사님 말씀 중에 도마가 한 말이 있습니다. 자, 초성 퀴즈 나갑니다. 니은, 이응, 지읒, 니은, 니은, 이응, 히읗, 니은, 니은. 자, 정답을 아시는 분은 우리 밴드에 올려주시거나 아니면 유튜브 댓글을 달아주시기 원하고요. 그 다음에 힌트가 필요하다 그러면 담임 선생님께 연락드려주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 문제 나갑니다. 그냥 초성 퀴즈예요. 자, 기역, 리을, 시읒, 디귿. 이것도 역시 모르시면 선생님께 힌트를 요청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세 번째 문제, 마지막 문제입니다. 전도사님 말씀 중에 우리가 받아야 할 것이라는 것들에 대해서 얘기하셨는데요. 그 중에 두 가지입니다. 시옷, 리을을 받아야 한다고 하셨고요. 미음, 쌍시옷을 받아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퀴즈를 모르시겠는 친구는 다시 한번 설교 영상을 돌려보시길 바라고요. 자, 많이 댓글 남겨주세요. 안녕.